노션 어렵고 복잡한 분들, 오래 써도 막막한 분들은 이걸 아는 것이 1번입니다. 노션 많이들 쓰시죠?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열심히 써봤는데 처음엔 쓰면서도 계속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이걸 한번 이해하고 복잡한 노션이 드디어 쉬워졌는데요. 그건 바로 데이터베이스 기본 구조입니다. 이름부터 부담스러우시죠? 사실 좋은 템플릿은 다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서 이걸 모르면 계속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 이름부터 부담되고 온통 어려운 강의들만 있으니 시작이 어려운 게 당연합니다. 오늘 영상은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도록 핵심만 뽑아 아주 쉽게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복잡한 노션 쉽게 사용해보세요. 데이터베이스는 간단히 말하면 페이지 덩어리입니다. 여러 페이지들을 한눈에 보여주는 오픈 폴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핸들을 눌러보면 전체 영역이 파랗게 변하는데요. 크기는 크지만 하나의 블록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핸들을 잡고 옮기면 항상 같이 움직입니다. 모든 데이터베이스는 제목, 보기, 설정, 페이지, 페이지 속성들 이렇게 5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모양이 다양해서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모양은 달라도 구조와 사용법이 동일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설정창이 있으니까 이것도 데이터베이스네 이렇게 구분만 할 수 있으면 충분합니다. 데이터베이스 안에 있는 페이지들에는 항상 속성이 있습니다. 하나의 페이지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정보들이에요. 이렇게 페이지들의 속성을 적어두면 원하는 속성만 골라서 볼 수도 있고 원하는 순서대로 페이지들을 정렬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가 파란색이면 필터와 설정이 걸려 있다는 건데요. 클릭하면 열렸다가 숨겨지는 이 영역을 눌러보시면 어떤 필터와 설정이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편리한 템플릿일수록 복잡한 필터와 정렬이 걸려 있는데요. 처음에는 정렬과 필터가 있는지 없는지 이 정도만 아시면 충분합니다. 필터와 정렬은 한번 세팅해두면 잘 바꾸지 않기 때문에 평소에는 숨겨두시면 깔끔해집니다. 이 회색 제목은 데이터베이스 보기의 제목인데요. 눌러보시면 페이지가 보이는 모양이 달라지거나 보이는 페이지의 종류가 달라집니다. 데이터베이스 보기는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를 여러 모양과 다양한 필터, 정렬로 볼 수 있는 기능인데요. 여기를 눌러 추가할 수 있고 페이지와 속성이 보이는 모양을 바꾸거나 같은 모양이더라도 필터와 정렬을 다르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안에 있는 보기들은 연동되어 있어서 하나의 정보를 변경하면 다른 보기에서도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새로운 보기를 만들어서 친구와 함께 가기 좋은 식당만 필터를 걸어두면 클릭 한 번으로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보기로 내가 자주 찾는 레이아웃, 필터, 정렬을 세팅해두면 매번 전체 목록을 수정할 필요가 없어서 많이 활용합니다. 지금까지 기본적인 데이터베이스 구조를 알아봤는데요. 이 구조만 알면 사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두 가지 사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 페이지와 속성이 한눈에 보이는 상태에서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페이지를 열지 않은 채로 제목을 수정하거나 속성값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페이지를 열어서 속성을 바꾸거나 본문을 수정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모르면 어렵지만 한 번만 알면 노션이 쉬워지는 핵심 정보가 있는데요. 바로 일반 페이지와 데이터베이스 페이지의 두 가지 차이입니다. 첫 번째는 열리는 방식의 차이입니다. 일반 페이지를 누르면 항상 페이지 영역 전체가 새로운 페이지로 바뀝니다. 페이지 경로에서 다시 돌아갈 수 있는데요. 데이터베이스 페이지는 누르면 대부분 화면이 중첩되어 열립니다. 모양도 다양한데요. 여기를 눌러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설정을 변경할 수 있고 데이터베이스 페이지 바깥을 클릭하면 페이지가 닫힙니다. 이 아이콘을 누르면 데이터베이스 페이지를 전체 화면으로 크게 볼 수 있는데 순간 내가 어딨지? 헷갈릴 때에는 페이지 경로를 보시면 내가 데이터베이스 안에 있구나 하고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앞에 위치는 데이터베이스 페이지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눌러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속성 영역입니다. 일반 페이지는 제목 아래가 바로 본문인데요. 데이터베이스 페이지는 제목 아래 속성 영역이 있습니다. 여기 있던 속성들을 보여주는 공간인데요. 어떤 템플릿들은 속성 영역이 굉장히 길어서 도대체 이게 다 뭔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제목 아래 회색선 위의 공간은 아무리 길어도 다 속성 영역이고 회색선 아래가 본문이라는 점만 알면 됩니다. 속성이 많으면 이렇게 열고 닫게 만들어두기도 하는데요. 연결된 데이터베이스들을 탭으로 모아두기도 하고 오른쪽 패널을 만들어서 속성을 담아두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이 영역이 모두 속성 영역이고 눌러서 수정할 수 있다는 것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속성 중에 이동 버튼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까 이 페이지에서 빠져나갈 때 경로를 두 번 눌렀잖아요. 이 버튼을 활용하면 안내된 페이지로 한 번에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데이터베이스 기본 구조와 사용법이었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말씀드린 기본 구조만 아셔도 복잡한 템플릿이 훨씬 쉽게 느껴지실 거예요. 노션 메뉴 하단에 마켓플레이스 눌러보시면 다양한 템플릿들을 찾아보실 수 있는데요. 종류가 너무 많아 시간이 아깝다면 제가 만든 나침반 템플릿을 추천드립니다. 아이디어 자료 정리부터 체계적인 할 일 관리, 목표 관리까지 한 번에 가능한 템플릿인데요. 자세한 구성과 사용법이 궁금하시면 고정 댓글에서 소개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노션 꿀팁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